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타로명장 이기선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볼 리딩 내용은요. 45세 된 여성분이 2살 연하의 교제 중인 남자가 있는데 남자가 현재 바람을 피워서 잠시 뭐 냉각기라고 해야 되나요? 좀 이런 과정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전화 상담을 의뢰를 해왔고, 보통 이제 제가 일요일날 저녁에 이 동영상을 찍는데, 오늘 일요일, 이제 오늘은 참 이제 여러분들에게 방송이 나가는 날은 월요일인데요. 일요일, 동영상 찍고 있는 날 일요일 낮에 저에게 이제 상담을 의뢰를 해왔습니다. 저는 이제 사무실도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외부 강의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과 동일하게 저도 플랫폼을 활용해서 거기를 이용해서 저도 상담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담을 하면서 이제 느끼는 것은 뭐냐면, 전국에서 또 시간에 상관없이 또 질문을 다양하게 받을 수 있다는 그 장점도 있어서 저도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올릴 동영상 소스 질문을 이렇게 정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누가 봐도 이제 봤을 때는 남자가 바람 피웠다고 한다면 당연히 이 두 사람의 연애는 끝난 거 아니냐라고 뭐 단정 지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만은, 제가 먼저 타로 점사를 보기 전에 생년월일을 보면서 함께 봤더니 결코 쉽게 끝나기 어려운 그런 커플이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타로 카드를 보니까 이제 다음과 같이 나왔는데요. 이 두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제 하는 궁금함이 여러분들도 갖고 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카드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네, 방금 전에 질문에 의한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대신 뭐 여자분은 지금 남자가 굉장히 좀 밉고 야속하고 좀 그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서두에 두 사람의 궁합상 쉽게 끝나기 어려운, 남자가 상당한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여자 마음속에서는 우리가 그렇죠. 머리로는 헤어져야 되는데 가슴으로는 헤어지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관계가 사주상에서도 나왔고 타로 카드에서도 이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그래서 미리 제가 서두에 그런 말씀을 드려서 그런지는 몰라도 일단 우리가 이별이라고 하는 그런 공식이 된다 그러면 가장 많이 나올 수 있는 것이 메이저 카드에서 본다면 0번 Fool 카드, 떠나는 카드도 충분히 예상이 되겠죠. 그리고 헤어지는 카드는 의외로 또 집과 멀어지는 전차 카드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또 타워 카드, 그 다음에 Moon 카드, 달 카드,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충분히 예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마이너 카드에서는 뭐 이별을 암시하는 카드들도 또 몇 개 있죠. 특히 이제 검 카드가, 소드 카드가 그런 것이 좀 많이 보이긴 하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뜨기도 했지 않습니까? 검 3번 카드. 충분히 뭐 질문으로만 놓고 본다면 이별을 암시하는 그런 카드로 예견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질문에 대한 답변 다시 한번 카드로 이제 설명드린다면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2살 연하의 교제 중인 남자친구가 바람을 피웠는데, 그래서 향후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될까? 이제 지금 잠깐 냉각인데요. 근데 지금 끊어지지 않는 이 매달린 남자가 나왔다는 거죠. 자, 이 매달린 남자 또는 의외로 이제 데빌 악마 카드 같은 경우는 강한 인자로 인해서 끊어지지 못하는 그런 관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여자분께서도 저에게 질문했었던 것 자체도 헤어질 생각이 또 있었다면, 강했다면, 또한 이제 전화도 오지도 않았겠죠. 질문도 안 했겠지만, 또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사주상에서도 상당히 두 사람이 또 잘 맞는 그런 궁합을 또 갖고 있고, 그래서 이 남자를 용서를 해야 될까 말까 또 굉장히 고민이 많았나 봐요. 그래서 지금 좀 더 클로즈업을 해본다면 이렇게 매달린 남자 이렇게 나왔죠. 일단은 묶여있는 그런 카드가 나오는 거는 제가 경험상 봤을 때 헤어지기 힘든 상황을 많이 갖고 있고, 또한 헤어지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과거, 현재, 미래 카드, 특히 이 미래 카드가 키워드가 될 수도 있는 것이 저지먼트 카드. 이거는 특히 연애에 있어서 헤어진 연인들 관계에 있어서 다시 살아나는 연애에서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 이런 결론을 좀 내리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상담사로 활동하시면서 이 부활 카드가 나왔을 때 저지먼트는 물론 명칭 자체는 심판 카드가 되겠습니다만은 연애 카드에 있어서 특히 헤어진 사람들에 있어서는 다시 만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제가 이 커플은 쉽게 헤어지지 못하겠다라고 다시 한번 제가 사주 플러스 타로로 그렇게 상담을 했었던 사례라 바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올려보게 된 겁니다. 자, 이제 과거 카드 놓고 본다면 좀 클로즈 좀 해볼까요? Wands 4번 카드, 웨딩과 축제 카드 아니겠습니까? 두 사람 모두 지금 안타깝게도 좀 이혼을 한 그런 상태에서 친구의 소개로 만나서 아주 소위 말해서 알콩달콩한 연애를 하고 있었고, 또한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었던 그런 만남을 지속하다가 이 여자분이 조금 더 이제 배신감이 지금 이제 느껴졌었던 것이 지금 마음의 상처를 좀 많이 입은 것이 나오죠.
왜 그러냐면 이 여자분 말씀으로는 그렇습니다. 남자가 갖고 있는 것도 별로 없었고 애도 둘이나 딸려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여자분이 남자를 소위 말해서 이제 다 키웠다, 다 키워놓은 그런 상황인데 지금 바람을 피우게 되니까 너무너무 이제 심한 배신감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 현재 상황이 나타났죠. 그리고 이 남자친구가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외도를 하게 된 케이스도 그 남자친구의 딸한테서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담을 의뢰했던 제 고객에게 그 딸과 상당히 아마 좋은 관계가 지속되지 않았는가. 그래서 아빠가 다른 여자 만나는 것을 오히려 내부자 고발로 또 알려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엄청난 지금 마음의 상처를 받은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남자는 경금일주였고 여자는 정화일주였는데요. 또 2살 연하고 또 그래서 이 여자분께서 남자를 엄청나게 소위 말해서 이제 갈고 닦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 놨는데 지금 조금 상태가 좋아져서 그런지 몰라도 다른 눈으로 다른 곳으로 지금 이제 쳐다보니까 지금 굉장히 마음 아픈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헤어질 마음은 있습니다만은 쉽게 헤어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또한 이렇게 미래 카드에 저지먼트 부활 카드로 이렇게 나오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좀 더 다시 위에서 본다면 결과 카드 다시 한번 클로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Hanged Man 또는 악마 카드 이런 카드가 나오게 되면 쉽게 인연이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결론을 저는 많이 피드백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제 이게 타로 리딩 수업입니다만은 사주도 이제 같이 겸해서 봤을 때는 두 사람이 쉽게 끊어지지 못하는 그런 커플임을 저는 그간의 경험을 통해서 그렇게 이제 고객한테 그렇게 말씀 좀 드렸죠. 남자분께서 조금 정신을 좀 차리고 그리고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여자분한테 좀 용서를 구하는 그런 자세로 여자분에게 잘못을 구하고 다시 이 두 사람이 좋은 인연으로 발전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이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공지사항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서 타로를 배웠거나 아니면 본인이 타로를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제대로 타로 리딩이 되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또한 타로로 제2의 직업을 꿈꾸거나 전업으로 상담사의 길을 갖고 싶은 그런 분이 계시다면 저와 함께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매주 둘째, 넷째, 특히 이번 달은 이제 넷째 주에 해당이 되죠. 6월 25일 날 날짜가 잡혀져 있으니까 오전 11시부터 오후 6시까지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한빛역학원에서 타로 리딩만을 위한 one day class가 있고요. 참고로 7월 달은 토요일이 5번이 오는데 7월 16일 날, 7월 16일에 실질적으로 이제 둘째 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7월 달은 7월 16일 날 날짜가 잡혀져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지원 바라겠습니다. 또한 저와 세 번의 수업을 하신 분들에게는 특전으로 본인이 원할 시 온라인 상담사로 취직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또한 지금 준비 중에 있는 오프라인에서도 상담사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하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지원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유튜브에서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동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 아끼지 말고 팍팍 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려봅니다. 이제 서서히 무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밑에 지방에서는 장마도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무더위에 건강 잃지 마시고 모두가 행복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